안녕하세요. 부산 경남 에스케이 한백대리점 마케팅부 박팀장입니다. 카카오톡 사용 시 알면 정말 유용한 자료들과 카카오톡을 아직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몇 가지 필요한 자료를 설명드리려 합니다. 휴대폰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라도 천천히 따라 하시면 누구나 원활히 카카오톡을 이용하실 수 있게 제작을 해 보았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톡이 무엇인가를 쉽게 풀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카카오톡 어려우신가요? 대한민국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백에 백은 이 어플을 한 번씩은 사용해 보셨을 겁니다. 카카오톡 사용하기 어려우신 분들 또는 사용은 하고 있지만 대화만 주고받는 분들, 잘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. 카카오톡은 메신저를 뜻하는데 네이트온, 문자메시지 정도로 간단하게 생각해 주시면 되지만 카카오톡은 그 밖에 많은 기능들이 되고 있습니다. 대화도 할 수 있고 감정 표현을 할 수 있는 여러 이모티콘과 사진, 동영상도 주고받을 수 있고 녹음한 음성 메시지를 바로 전달할 수 있으며 생일 알람 기능, 금융 서비스까지 사용만 잘 할 수 있으면 세상 편한 어플이라 보시면 됩니다. 제일 기본적인 부분은 가상공간의 대화를 서로 주고받는 메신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카카오톡은 핸드폰 요금제 중 전화나 데이터량은 관여를 받지 않고 오로지 데이터량에만 영향을 줍니다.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내지 않는 한 데이터의 소모량조차 굉장히 적은 엄청난 녀석입니다. 카카오톡이 어떤 어플인지 느낌이 오시나요? 다음 시간에는 카카오 설치하기 및 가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에스케이 한백 박팀장이었습니다.